But I love you so.
김해? 밖에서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는 오히려 여름보다 겨울이 낫다.
맞아요.
지금 제일 맛있을.
여름이었으면 잔치국수 먹었을 텐데. 아니, 비빔국수, 비빔국수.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죠. 예.
국물 많이 풀게.
네.
낙동강에 내려오는 데는
맞아요. 낙동강 그 뭐냐 위에는 저.
상주에서 내려오는 길은
네, 맞아요.
다 눈길 얼음길이라 가지고.
그렇게 이 추운데 그 최고 추운 때 왔네.
맞아요.
아따.
장난 아니다.
와, 사진 찍.
특이하게 시금치를 넣어주네.
오. 시금치 좋지.
그냥
자, 드디어 양산.
아, 이제 하나만 더 찍으면 끝이다. 잘 나와요, 되죠?
잘 나와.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은 9시 53분 12월 24일이고요. 제가 7일, 오늘이 7일차죠. 국토 종주를 한 지 7일차니까 그럼 제 며칠에 출발한 거죠? 저번 주 일요일날 출발했으니까 그럼 뭐야? 24, 23, 22, 21, 20, 19, 18일. 12월 18일 날 출발해서 오늘이 7일차예요. 그리고 오늘 종주를 완료했어요. 일단 너무 그래서 뿌듯하고요.
뭔가 후기를 좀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은 감사한 거부터 말씀드리면, 일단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응원해 주신 분들, 구독자분들 되게 많이 감사하고, 그리고 매형이랑 누나, 그리고 아빠가, 물론 엄마도 계속 전화해주고 그랬고, 매형이랑 누나랑 아빠가 용돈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맛있는 거 먹으라고 용돈 보내주셔서 지금도 피자 시켜 먹었고요. 그리고 사실 제일 감사한 거는 같이 종주를 했던 저희, 그러니까 언제부터죠? 상주부터 3일 동안 같이 종주를 했던 우리 형, 성함을 공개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형이라고 할게요. 형이 제일 감사한 사람이고요. 같이 종주를 완료했습니다. 일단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 언제냐고 하면은, 오늘 마지막에 이제 꼬린이죠. 낙동강하구둑을 목표로 같이 자전거 타고 오는 길도 굉장히 즐거웠는데, 개인적으로는 이하령 고개에서 눈이 엄청 쌓여있고 눈이 내리는 이하령 고개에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때가 제가 자연에서 가장 충만하게 느끼는 거? 그러니까 자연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감정을 느낄 때거든요. 뭐냐면은 자연과 나만 있는 느낌이에요. 그게 어떤 말로는 물아일체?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었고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정말 눈, 그리고 설산, 그리고 저, 이렇게 세 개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듯한 느낌? 그래서 완전히 자유로워진 느낌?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그때가 가장 좋았고, 가장 힘들었을 때를 말씀드리면 그거는 어제예요. 어제 제가 아침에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물론 신체적으로 피곤한 거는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신체라고 하면은 근육통이라든지, 뭐가 있을까요? 육체 피로라고 하죠. 그런 거 너무 당연한 거였는데 제가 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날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많이 먹으니까 힘이 나는구나를 좀 깨닫고 나 무조건 많이 먹어야 되겠다. 다음날 힘내야 되니까 그렇게 했는데 너무 많이 먹어버린 거죠. 그래서 체를 해서 아침부터 너무 힘들게 저녁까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날 목표한 거리는 다 채웠어요. 어떻게든 채웠고, 그래서 저녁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그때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형이 잘 이끌어 주셔서 완주할 수 있었고요. 네, 가장 힘든 순간은 그때였죠. 어디가 제일 아픈지 그런 거 좀 말씀드리면, 제가 그 수요일부터 지금 여기 발목 뒤쪽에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부어 있어요. 그래서 발목 뒤에가 되게 많이 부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도 걸어 다닐 때 좀 쩔뚝쩔뚝 걸어 다니는 상태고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되게 심각한 신체적인 손상은 아닌 것 같고 되게 그냥 근육이 많이 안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냥 그 정도 며칠 쉬면은 회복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가장 아름다웠던 곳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가장 지루했던 곳 얘기를 드리면, 아름다웠던 곳? 아름다웠던 곳. 가장 아름다웠던 거는 그거인 것 같아요. 낙단보라는 곳이 있거든요. 정확한 위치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구미 위쪽일 거예요. 아마 구미 위쪽에서 그날의 하늘이 너무 파랗고 구름은 너무 하얀 거예요. 비현실적으로. 그래서 그 하늘이 내려주는 조도, 채도 이런 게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구간이자 <laughs> 그러니까 지루했던 구간이죠. 그거는 제가 상주에 도착했을 때 밤이었고 눈이 엄청 내려 있었는데 거기가 농로를 엄청 가야 되는 코스였어요. 그래서 정말 라이트에 눈만 보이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 눈만 보면서 가는데 거기가 또 깡시골이에요. 그래서 뭔가 불빛도 없고 가로등도 되게 뜨문뜨문 있고, 그래서 아, 여기에서는 나 진짜 망하겠다. 여기서 진짜 잘못되면은 잘 곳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다행히도 게스트하우스를 구했지만 근데 그때 또 안 좋은 게 제 보조 배터리를 항상 대용량을 들고 다녔는데 그게 방전이 되고 핸드폰도 배터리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제 인증한 센터가 있잖아요. 인증센터에 가니까 명함이 있는 거예요. 게스트하우스. 그래서 그 지도를 보고 아, 대충 저기쯤이겠다 해가지고 자전거 타고 갔는데 첫 번째 민박집에서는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민박집이 운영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쫓겨났고 근데 거기서 그 고개 넘어가면은 다른 게스트하우스가 있다, 거기 가봐라 해서 거길 갔는데 <laughs> 주인 아줌마가 엄청 잔소리가 심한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아, 여기도 틀렸나? 그건 이제 진짜 어떡하지 했는데 약간 츤데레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사장님이. 그래서 결국 거두어 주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같이 종주한 형을 만난 거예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 형을 제가 여주보에서 만났어요. 그러니까 2일차에서 만났던 형이고 거기서 잠깐 사진 찍고 저 영상에도 있어요. 아마 데이 2에 있을 텐데 그때 만났던 형을 거기서 또 만난 거예요, 우연히. 근데 아마 서로 그때 느꼈을 거예요. 아, 이 여정에는 동행이 필요하다. 혼자서 하기엔 너무 힘들다 해서 둘이 다 너무나 큰 얘기? 대화 없이도 우리 부산까지 같이 가자 이렇게 돼서 부산까지 같이 가게 됐습니다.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걸 좀 말씀드리면 정말 아무런 기대 없이 충주에서 제가 예전에 되게 맛있게 먹었던 가게가 있어요. 강셰프의 짜장인가? 그런 짜장면이 있었는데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거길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중식당을 찾아봤는데 되게 허름한 그런 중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냥 짬뽕 짜장면 다 거기서 거기자고 먹었는데 짬뽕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 일부러 삼선 짬뽕을 시켰어요. 왜냐면은 제 친구 중국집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짬뽕 짜장을 시키면은 만들어진 거를 주지만 삼선 짬뽕, 차들 짬뽕 이런 걸 시키면 새로 볶아준다고 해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무조건 삼선 짬뽕이나 차들 짬뽕 이런 걸 먹거든요, 중국집에서. 어쨌든 그걸 먹었는데 홍가리비도 나오고 오징어도 진짜 오징어 들어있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물론 많이 남겼지만 그거를 가장 맛있게 먹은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너무 감사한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제 자전거가 지금 많이 더러워져 있는데 어쨌든 긴 여정 같이 왔고 없었으면 시작도 못했고 또 끝내지도 못했으니까 자전거한테도 되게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또 후회되는 걸 한번 얘기해 볼게요. 후회되는 건 사실 진짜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laughs> 후회되는 거 하나 있다. 아이폰 케이블을 충전기 이 머리까지 가져올 걸. 저는 보조 배터리만 믿고 머리는 안 가져왔는데 그거 가져올 걸이 가장 큰 후회고요. 다른 후회들은 사실 좀 더 일찍 출발할 걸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일찍 출발했으면 지금 형을 못 만났을 거고, 그러면은 지금 같은 추억을 못 만들었을 테니까 그런 건 굉장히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어쨌든 되게 즐거운 여행이었고요. 그래서 좀 결론적으로 제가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크게 느낀 게 뭐냐면은, 저 매점에 그 자전거, 그러니까 뭐 매점? 매점이라고 할까요? 휴게소? 휴게소 매점에 이렇게 현판이 있었는데 거기 뭐라고 써져 있었냐면, 혼자 달리는 거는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거를 저는 굉장히 공감했어요. 요번 종주 기간 동안. 그리고 그 말은 꽤 제 이제 삶에서 꽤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선택의 기준에 있어서 어떠한 선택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그런 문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겨울은 너무 어려우니까 가을이나 봄에 국토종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래서 국토종주 하시는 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계획을 잘 짜자. 아니야, 계획을 잘 안 짜도 돼요. 계획 잘 안 짜, 왜냐면 저는 하나도 안 짜왔으니까 계획 안 짜도 되고, 그냥 포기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방법으로든 포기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아무것도 아닌 얘기인가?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 어쨌든 포기해도 돼요. 포기해도 되고 그냥 좋은 추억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결과가 있든 어떠한 상황이든. 네, 이상입니다. 그동안 7일 동안 매번 유튜브 올렸는데 매번 봐주시고 그리고 또 좋아요, 댓글도 해주신 모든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종주 영상은 아마 오늘이 끝이거나 아니면 내일 부산 여행하는 거를 조금 올릴까 해요. 그래봤자 미술관 한번 가는 게 끝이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종주 영상은 마무리되고요. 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laughs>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냥 시청해, 지금까지 아니죠. 시청해주셔서, 아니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